앞치마 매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앞치마는 뒤쪽에서 묶지 마시고요. 그냥 크로스에서 앞쪽으로 넘어와 주세요. 자, 이때 매듭을 가운데 매게 되면은 조리대에 걸릴 수 있으니 옆쪽 방향으로 한번 가볍게 묶어 매듭을 지어주시고요. 자, 이때 끈의 차이가 조금 차이가 나게 됩니다. 그 이 끈에서는 긴 방향의 끈을 접어서 네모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자, 이때 끈의 길이가 길다면 삼 등분하여 모양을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. 자, 네모 모양 만들어진 끈을 매듭 지어진 앞치마 위에 올려주시고요. 자, 아래로 끈이 가게 향하신 상태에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 돌려지게 되면 자동으로 끈이 고정이 되게 돼요. 자, 이때 나풀거리는 아래 끈은 한 바퀴 더 돌리셔서 앞치마 뒤쪽으로 넣어주시면 매듭이 깔끔하게 지어지실 수가 있습니다.